그 중에서 그 11월 29일 그 북한이 시험 발사한 화성 15형은 사거리가 13,000km, 그러니까 미국 본토 전역에 대한 타격이 가능할 정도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500kg의 탄두를 탑재하더라도 사거리가 한 8,500km 정도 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북한의 도발과 노골적인 위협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 역시 강경 노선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뭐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제 최대의 압박과 관여로서 북한의 비핵화를 유도한다는 거죠. 이거를 위해서 안보리 결의 2371호 그리고 2375호를 이끌어냈고요. 또 미 전략 자산을 한반도에 수시로 전개해 왔습니다. 그 모든 대안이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다라고 해서 대북 선제 타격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요. 뭐 노골적으로 뭐 그 가능성을 얘기를 하니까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해상 차단 내지 해상 봉쇄 방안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 뭐 해상 봉쇄까지는 가지 않겠습니다만은 일단 이게 해상 차단이라고 하더라도 강제 검색이라든지 무력 사용권을 발동하면 뭐 거의 뭐 해상 봉쇄나 다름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써봤고요. 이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그 베를린 구상을 발표를 해서 북한을 회유하려고 하는데 북한이 뭐 전혀 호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로 인해서 문재인 정부는 현재 북한의 핵 위협에 대응하면서 동시에 북한을 비핵화의 길로 유도해야 된다는 이중적인 과제를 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2018년도 그 북핵 사태와 남북관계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북핵 사태는 치킨 게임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기는 하지만 아마 미국과 북한 간의 그 위기가 최고조에 이르게 되면 결국 대화에 의한 해결이 모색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까지 경향이 지난 수십 년 동안 경향이 그래왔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이 경우에 북한과 미국이 그 자리를 같이 하게 될 경우에 가장 중요한 문제는 누가 회담의 주도권을 확보할 것이냐, 회담의 주도권을 누가 쥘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향후 북핵 문제의 향배와 남북관계 정세를 좌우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주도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핵심적인 변수는 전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북한 체제의 내구력. 이게 복싱 선수가 상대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느냐 아니면 질 것인가 이길 것인가 하는 거는 내 맷집이 얼마큼 될 것이냐, 내 펀치력이 얼마나 될 것이냐, 상대적인 거가 되겠죠. 그 북한 체제 내구력, 얼마나 맷집이 강할 것인가. 또 하나는 신뢰할 만한 대미 타격 능력, 내 펀치력, 미국을 압박할 수 있는 능력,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중에서 북한 체제의 내구력을 상수 요인으로 간주를 한다면 실질적인 변수는 아마 신뢰할 만한 미 본토 타격 능력, 다시 말해서 ICBM의 대기권 재진 능력을 언제 확보할 것인가, 그 문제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북한이 ICBM 대기권 재진입 능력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전문가들이 견해가 전혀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우리 국정원 같은 경우는 북한이 대기권 재진입 기술 확보하는데 한계에 봉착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 존 쉴링 같은 사람, 탄도미사일 전문가인 존 쉴링 같은 사람은 신뢰할 만한 대미 타격 능력을 확보하는 데 한 1, 2년 정도 소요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최근에 미국 CIA 같은 경우는 3개월밖에 시간이 안 남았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고요. 그다음 마이클 엘리만 같은 경우는 이제 향후 4 내지 6개월에 걸쳐서 두세 차례 추가 시험 발사를 하면은 대기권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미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어떤 것이 옳다고 말씀드리기는 뭐 저도 어렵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시나리오를 몇 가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2018년 북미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를 시나리오를 제가 구성해봤는데, 북한이 미국 본토 타격 능력을 확보하는 것은 좌우간 시간 문제라는 것이죠. 뭐 국정원 입장이든 뭐 그 누구 입장이든 말이죠. 그건 분명한 것 같고, 이것은 2018년이 북한 핵 문제의 결정적인 고비로서 향후 북미 간 치열한 장외 협상 전쟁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북한이 대기권 재진입 기술을 확보하는데 한계에 봉착했다고 국정원의 입장대로 그렇게 본다면은 이건 미국 주도의 비핵화 협상이 되겠죠. 그러나 이렇게 되면 이 경우에는 북한의 그 회담 참여 목적이 시간 벌기에 있기 때문에 결국은 실질적인 성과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협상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진위 협상라기보다는 그 의사 협상이 될 가능성이 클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장 가능성이 있는 것은 북한이 대기권 재진입 기술을 확보해서 신뢰할 만한 대미 타격 능력을 입증하지만 미국이 이 북한의 핵보유국 지위를 거부함으로써 양측 간 대립이 지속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미국이 딜레마에 봉착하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북한의 핵보유국 지위를 묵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북한의 핵 능력은 날로 고도화되고 있는데 미국이 현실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안은 없을 것 같고, 그러다 보면 결국은 그 북한의 핵보유국 지위를 묵인하게 되는 그런 뭐 예를 들면 이제 현재 미국이 파키스탄에서 대해서 취하고 있는 입장, 뭐 그 비슷한 입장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경우는 이제 미국의 대북 정책이 핵 억지에서 핵 관리로 그리고 정책이 전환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북한 핵 폐기는 미래의 해결 과제로 유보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북한 주도의 핵 군축 협상이 되겠죠. 비핵화 협상이 아니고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각 그 경우에 대해서 그 시나리오를 구성해 볼 수 있는데 우선 일시적인 해빙 시나리오입니다. 이건 북한이 ICBM 개발 과정에서 중대 난관에 봉착하면서 대남 관계를 돌파구 삼아서 국면 전환을 모색하려고 하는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에 참가 의사를 타진하고 구정맞이 이산가족 상봉 사업을 제의한다든지 해서 평화공세를 전개하면서 한미합동 군사훈련 중단을 요구한다든지 이렇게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의 필요에 따라서 언제든지 반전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북관계의 불안정성이 지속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거는 미국과 북한이 각각 비핵화 협상과 핵군축 협상을 각자 고집을 하면서 강경 대립이 지속되고 그로 인해서 남북관계 불안정성이 장기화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북한의 대남 정책은 필요에 따라서 도발과 대화를 병행하는 양면 전술 형태로 표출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대미 압박을 위해서 고의적으로 대남 도발을 자행할 수도 있고 혹은 반대로 트럼프 행정부의 예봉을 피하고 국면 전환을 모색하기 위해서 대남 유화 전술을 구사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핵 그림자의 전조 시나리오입니다. 핵 그림자의 전조가 나타나는 미국은 이제 이 경우는 이제 미국은 북한 핵 보유국 지위를 묵인하고 부분적 비핵화 요구를 수용하는 경우입니다. 대신에 북한은 미래 핵에 대한 사찰을 수용을 하고 핵이전 금지를 공약하고 또 장거리 미사일을 폐기하는 이런 거래가 일종의 거래가 생길 수 있는 경우입니다. 물론 당장 이렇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장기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어서 이제 북미 간 평화협정을 통해서 주한미군 철수 및 한미동맹이 무력화된 가운데 북한은 핵무기를 등에 업고 대남 위협과 도발을 일상화하는 이런 경우입니다. 한마디로 그 nuclear shadow effect의 전조가 나타나는 현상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북핵 사태 해결을 위한 정책 제언이라고 그럴까요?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이 시점에서 이란식 핵합의 사례를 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시다시피 2015년 4월에 미국과 P5 국가들과 이란이 핵합의를 했죠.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란에 대한 석유 금수 조치를 해제하는 대신에 15년간 이란의 핵 개발을 동결하는데 합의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론이 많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특히 트럼프 대통령도 반대를 하고 있고요. 15년 후에 이 합의에 의하면 15년 후에 이란이 핵 개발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렇죠. 그런데 오바마 대통령의 생각은 아마 이런 게 아니었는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볼 때 15년 후에 이란이 경제 성장을 하고 민주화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자유주의 국제 질서에 순응적인 태도를 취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되면 미국과 이란 관계가 전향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제가 이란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북한은 몰라도 이란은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이란은 핵무기를 포기하더라도 국가 발전에 대안이 있는 나라거든요.
이와 관련해서 조셉 나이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미중 관계 장래에 대한 그 회의적인 시각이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미국과 중국이 분야별 왕래를 강화하고 상대방을 객관적이고 이성적으로 대하면 투키디데스의 함정을 피할 수 있다. 저는 이 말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적대 관계를 청산하는 방법으로서 꼭 상대방을 무력으로 굴복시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상대방의 변화를 유도하면 되지 않습니까? 중국의 변화를 유도하면 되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미국이 혼자 힘만으로 이렇게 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중국이 물론 지금 사회주의 국가로서 국민들이 중국을 민주화된 국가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언제까지 이렇게 될까요? 저는 중국도 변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과거의 근대화론자인 그 세이머 마틴 립세트 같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경제가 발전하면 교육 수준이 높아진다. 교육 수준이 높아지면은 참여 욕구가 높아지고 비판 정신이 높아진다. 그럼 그게 곧 민주화로 되는 것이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중국도 그렇게 될 거라고 보거든요. 중국이 변하면 북한도 변할 수밖에 없겠죠. 비빌 언덕이 없어질 테니까요. 물론 이게 15년, 20년 후 얘기니까 제가 뭐 이렇게 구체적인 말씀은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제가 이걸 우리 정부도 한번 받아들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북핵 문제 뭐 해결 방안이라기보다 뭐 어떻게 좀 비하한다면 임시방편적인 방안이 될 수도 있겠는데, 일단 현재 그 북미 관계 위험한 상황을 모면하는 게 일단 급선무거든요. 그래서 북핵 문제 해결 방안으로서 이란식 핵 합의 모델을 적용해서 핵 동결 이후에 비핵화를 유도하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란 핵 문제와 북한 핵 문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릅니다. 특히 북한 핵 문제가 더 해결하기 더 어렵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뭐 지금 임상실험 거쳐가지고 충분히 뭐 어떻게 조사를 해서 준비를 해서 처방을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거든요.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상황이. 환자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개발된 신약 무엇이든지 써봐야 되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일단 핵 동결을 통해서 사태를 봉합하고 장차 북한과 중국 내부의 변화를 기대해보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한마디만 더 덧붙이자면 과연 이 방안이 성공하겠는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외교적인 해법에 대해서 저는 중국과 러시아는 반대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 평화적인 해법이라는 점에서 반대하지 않을 것 같고요. 자신들의 국익을 침해하지 않는 점에서도 그럴 것 같고요. 그다음 미국도 물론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식 핵 합의에 일관되게 반대해 왔지만 그러면서도 이란과의 핵 합의를 폐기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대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저는 결국은 미국도 이 방안을 진지하게 고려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라고 하는 사람은 원래 말 바꾸기로 유명한 사람 아닙니까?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설득만 한다면. 문제는 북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북한이 과연 이걸 받아들일 것인가. 북한도 아까 앞에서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마는 미국의 초고강도 제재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더군다나 미국의 선제 타격 가능성마저 존재하는 상황에서 대미 타격 능력 확보만 고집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잘하면 제2의 제네바 핵합의로까지 진척시킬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